안녕하세요. SECURE CODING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강의를 진행하게 된 개발자 장이라고 합니다. 자, SECURE CODING 뭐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개발 오래 하신 분들은 이 내용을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요즘은 이제 관공서, 공공기관에서는 의무적으로 이 코딩을 적용하고 일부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감리 때 툴을 돌려서 이런 내용 소스 코드를 검사를 하죠. 그래서 SECURE CODING 기본적인 부분을 알 필요가 있고요. 뭐 사실은 개발을 오래 하신 분들이야 해킹의 원리나 취약점의 원리를 알지만 초보분들은 참 이론적인 개념을 모른 채 그냥 코딩상으로 선의 개발자가 하라고 해서 그냥 보안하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제가 강의하는 내용은 기본 예제, KISA에서 제공하는 예제와 설명과 더불어 실제 샘플 코드를 가지고 작업을 해보는 방법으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말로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실제 샘플 코드를 작성해 봄으로써 어떻게 해킹이 이루어지고 어떤 원리로 이게 해킹되는지 기술적인 부분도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코드를 어떻게 보안할 수 있는지 실제 샘플 코드를 작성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SECURE CODING 소개와 필요성에 대해서 잠깐 소개된 이론들, 소개 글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ECURE CODING이란 무엇이냐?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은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개발자 실수, 논리적 오류 등으로 인해 소프트웨어 내포될 수 있는 보안 취약점의 원인, 즉 보안 취약점을 최소화하는 한편 사이버 보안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안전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위한 일련의 보안 활동을 의미한다. 여기서 핵심은 개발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안을 언제 하냐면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개발자가 이게 보안에 필요한 코드 소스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SQL을 짜거나 로직을 짤 때도 이게 SQL 인젝션에 해당하는 내용인지, 만약 파일 업로드 기능을 구현할 때 이게 파일 업로드 취약점을 보완하는 내용인지, 또는 XSS나 쿠키 sniffing 같은 걸 할 때 이 세션이나 쿠키가 보안에 문제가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러려면 사실은 기술적인 전문 지식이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강의 과정은 그런 전문적인 기술 지식과 함께 실제 코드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할 텐데요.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의 개발 보안의 중요성을 인식한 미국의 경우, 그러니까 secure coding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지금 유래가 나오는 거죠. 국토안보부 DHS를 중심으로 secure coding을 포함한 소프트웨어 개발 전 과정, 설계, 구현, 시험 등에 대한 보안활동 연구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으며, 이는 2011년 11월에 발표한 안전한 사이버 미래를 위한 청사진에도 나타나 있다. 또한 DHS는 국립표준기술연구소를 통해 각 단계별 보안활동 및 절차를 표준화하여 연방정부에서 정보시스템 구축 운영 시 참고하도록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냥 미국에서 시작됐다는 거죠. 이 secure coding이라는 가이드라인이. 자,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걸 이제 도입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12년 12월에 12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실제로 인터넷 소프트웨어 개발은 2000년대 초반부터 그래서 붐이 일어났죠. 그래서 이제 한 10년 후에 처음에는 뭐 보안이고 뭐가 아무런 개념이 없이 많은 웹사이트들이 생겨나다가 나중에는 보안이 뚫리고 해킹이 되고 간단한 코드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신경 쓰지 않으므로 많은 웹사이트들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걸 도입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2012년 12월부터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제도를 시행하여 secure coding을 의무화하였다. 행안부, 행정안전부, 여기가 이제 주체예요. 예, 2012년 5월에 secure coding 의무화 법안을 발표하면서 당해 12월부터 개발비 40억 원 이상, 그러니까 총 프로젝트 개발비가 처음에 40억 원 이상은 의무적으로 정보화 사업의 secure coding 적용을 의무화하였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체크하냐면 관공서나 공공기관은 감리 때 체크를 합니다. 감리 때. 보통은 보안업체들이 감리 때 조인해서 들어오는데요. 일반적으로 그냥 툴을 많이 돌려요. 툴을 돌리면 기본적인 소스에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또 이걸 일일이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툴을 돌려서 나오는 것들을 수정하는 형식대로 합니다. 따라서 2012년 12월 이후 개발비 40억 원 이상의 정보화 사업을 추진하는 모든 공공기관은 secure coding 준수사항을 이행해야 합니다. 자, 이 법안은 단계적으로 강화하여 2014년 1월부터는 20억 원 이상의 모든 공공기관 사업에 적용되며 2015년 1월부터는 감리 대상 전 사업에 대해서 적용된다. 그러니까 20억 원 이상의 관공서 프로젝트, 조그만 건 사실은 감리를 안 받고요. 20억 원 이상의 좀 어느 정도 규모의 프로젝트, 그리고 개발 언어는 자바와 C, C++, 안드로이드 이 세 가지로 법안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 뭐 PHP나 ASP는 또 약간 예외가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관공서 프로젝트는 대부분 다 자바로 합니다. 웹은 PHP나 뭐 ASP나 파이썬이나 이런 부분은 잘 활용을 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거의 오픈소스는 안 하고 이제 WAS나 웹서버 이런 부분들 다 상용을 주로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이제 법적 책임성 때문에 주로 그렇죠. 그래서 이 본 강의는 자바, JSP, 어차피 JSP가 내부적으로는 자바로 돌아가기 때문에 자바 코드가 들어가죠. 그래서 근데 이게 MVC 하면은 뭐 컴파일러 또 설치해야 되고 Eclipse IDE도 설치해야 되고 일이 많고 초보분들은 세팅하는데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Tomcat과 MySQL 그리고 JSP로 샘플 코드를 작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또 이제 해킹이라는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왜냐하면 이 보안, 시큐리티 보안 자체가 사실 해킹과 연관되고 해킹 때문에 보안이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해킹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해킹의 기법과 방법은 한 4가지 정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저도 뭐 개발 한 17년 정도 진행을 하는데 해킹의 사례들을 또 많이 봐왔고, 실제 뭐 제가 운영하거나 제가 개발한 사이트들이 공격을 당하거나 바이러스가 들어간 경우도 있었고요. 뭐 저도 일정 부분은 이게 다른 사이트들을 또 제가 만든 사이트들에 대한 보안을 또 살펴본 부분도 있고요. 자, 그래서 해킹의 기법과 방법을 보면 첫 번째는 내부자 소행이라고 나왔는데 사실 이건 해킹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그냥 도덕적인 법적인 문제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내부자가 직원 또는 협력업체 직원, 거기에 관리하는 직원들, 그러니까 한 회사나 이런 프로젝트에는 많은 협력업체들이 드나듭니다. 뭐 솔루션마다 그 간단 담당자들이 와서 AS를 하게 되고 오류를 처리하게 되고 미팅을 하게 되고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죠. 그러면 프로젝트가 하나 있고 사이트가 있으면 거기에 협력업체가 뭐 10개 이상 드나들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올 때마다 사실은 관리 권한을 얻게 됩니다. 루트 권한, 관리 권한들을 얻게 되죠. 왜냐면 그래야 그 사이트를 유지보수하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오류를 수정할 수 있으니까. 대부분 또 뭐 대기업이나 관공서 개발자들은 협력업체 직원들이 많죠. 중소기업 직원들이 많고 프리랜서들이 많죠. 근데 문제는 내부 직원일 수도 있고 협력업체 직원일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뭐 도덕성이 해이해져서 이 내부 자료를 유출하는 거죠, 밖에서. 그래서 개인정보 데이터베이스를 빼낸다든지 이렇게 해서 팔려고 한다든지, 대부분은 이제 돈 될 만한 게 그거니까 그 일을 하죠. 그래서 전에 본 GS 칼텍스 같은 경우는 협력업체 직원이 그 내부 고객 정보를 빼내서 엑셀로 담아가지고 팔려다 걸린 사례들이 있었죠. 이건 해킹이라기보다는 사실 도덕성의 문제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해킹 보안을 위해서 시스템을 많은 돈을 들여 업그레이드하는 돈으로 차라리 직원의 도덕성 교육을 하는 게 훨씬 낫다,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해킹의 대부분 문제들은 많은 부분 내부자 소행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방법이냐, 관리자 권한 획득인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관리자한테 메일을 보내서 해킹을 하거나 권한을 획득하는 거죠. 바이러스에 걸리게 하고 원격으로 보고 정보를 빼내는, 이게 농협의 사례인 거죠. 제 자료 살펴본 바로는 농협의 이제 협력업체 IBM 쪽의 직원의 노트북이 감염돼서 해커한테 아주 오랫동안 그 정보들을 다 빼내가지고 결국은 많은 서버들을 공격해서 혼란에 빠뜨리게 한 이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OS 취약점을 이용하는 거죠. 뭐 유닉스나 윈도우나 리눅스의 OS 자체의 버그, 발견된 버그가 패치가 안 됨으로 말미암아 이 버그를 활용해서 서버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저도 예전에 기억이 있습니다. NT 서버에 보안 취약점이 공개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웹 브라우저로 어떤 특정 명령을 날리면 command 명령어, 외부에서 날린 command 명령어가 내부 서버에서 실행이 되는 약점인 거죠. 예를 들어서 dir, 디렉토리 명령을 치면 서버 내부의 모든 디렉토리 문제가 리스트가 서버에 보이고 파일을 카피하거나 삭제할 수도 있고 어떤 걸 실행할 수도 있는 엄청난 취약점이죠. 이걸 발견해서 어떤 서버가 NT 서버인지 사실은 뭐 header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웹 서버에 이게 ASP로 만든 NT 서버다. 그래서 이제 제가 관리하는 사이트들 몇 개를 테스트를 해보니까 대부분 이 취약점이 패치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서 이 정보들을 그냥 볼 수 있는, 또 명령 실행할 수 있는, 뭐 리눅스나 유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맥OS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OS 취약점을 이용한 해킹 사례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어플리케이션 취약점입니다. 저희가 이 강의를 진행하고자 하는 목적입니다. 어플리케이션, 홈페이지 웹 어플리케이션, 뭐 하다못해 뭐 안드로이드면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 PC면은 뭐 PC 윈도우 어플리케이션 되겠죠. 지금은 저희는 이제 자바로 만들어진 또는 JSP로 만들어진 웹 어플리케이션의 취약점을 통해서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의 취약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이런 내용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국내 해킹 사례, 언론에 이미 나왔던 몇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75만 명 정보 유출, 현대캐피탈, SK커뮤니케이션즈 3,500만 명, 넥슨 1,300만 명. 어마어마하죠. 쉽게 말하면 뭐 전 고객 정보가 다 유출됐다고 보면 됩니다. 2008년 이게 굉장히 유명했었죠. 저도 옥시온을 한참 잘 사용했는데 제 정보가 유출됐다고 해서 비밀번호 뭐 이런 정보들을 바꾼 기억이 있습니다. 중국으로 넘어갔다는 이야기가 있었죠. 그래서 2008년 옥시온 1,800만 명, 거의 뭐 전 회원 정보가 나갔죠. 2009년 GS칼텍스 1,100만 명, 이거 내부 직원이 판매하려다가 적발된 경우죠.
현대캐피탈, 이건 해킹으로 해서 외부에서 아마 접속을 한 것 같고요. SK컴즈 네이트 3,500만 명, 어마어마하죠. 이건 최초로 위자료 지급을 판결한 사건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요. 넥슨 1,300만 명, 그래서 대표이사가 입건됐다. KT 870만 명 해킹, 이런 사례들이 있고요. 자, 2011년 어플리케이션 취약점 공격 사례를 한 두 가지 정도 볼 텐데요. 현대캐피탈 있는데 관리 소홀 퇴직 직원의 아이디 비밀번호를 이용하여 해킹하였다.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이걸 넣었는데 파일 업로드 취약점을 이용한 웹 쉘을 업로드했다. 그러니까 이 해킹의 공격 방법 중 하나는 웹 어플리케이션의 파일 업로드 기능의 취약점을 이용해서 내 외부에서 실행할 수 있는 웹 쉘을 업로드해서 실행해서 공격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secure coding 이 과정 중에 저 항목이 나옵니다. 파일 업로드 취약점 보완하기. 파일 업로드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나오고, 보통 해킹은 본 서버는 공개가 어렵기 때문에 협력업체 서버 또는 외부 서버, 연동 서버를 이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본 서버에서 연동 서버 간에는 신뢰성이 구축되어 있고 데이터가 오갑니다. 그래서 이쪽 서버에서 이쪽 데이터를 요청할 때는 한 데이터를 보통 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외부 서버, 연동 서버는 또 관리가 소홀해요. 왜냐하면 그 관리 주체도 협력업체에서 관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네이버에 여러 기능들과 서비스가 있는데 수많은 아마 수백 개 이상의 외부 서버, 연동 서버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연동 서버가 네이버 본사에서 관리를 하냐? 그게 아니에요. 협력업체에서 그거 관리를 하고 네이버에서는 네이버 이름을 서비스만 하죠. 그러면 그 협력업체는 관리도 더 소홀할 수 있을 뿐더러 인력도 적고 패치도 많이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협력업체 또는 연동 서버를 보조 서버를 통해서 해킹한 다음에 메인 서버의 DB를 빼내는 이런 형태가 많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자, 국내 포털 사이트의 사례가 있었는데 뽐뿌라고 이게 나무위키에서 발췌한 자료인데요. 이런 해킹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킹에는 SQL injection 기법이 사용되었다고 하며 뽐뿌는 개발 중단된 지 오래된 제로보드 4 버전을 기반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보안 문제가 취약했다. 자, SQL injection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이걸 발췌를 했는데요. 이것도 내부 어플리케이션 보안 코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강의 때 나오는 항목입니다. SQL injection. 그러니까 SQL query를 악의적으로 삽입해서 내부의 권한을 획득하거나 내부 데이터를 조작하거나 업데이트 치는 방법인데요. 이건 아주 기본적인 이제 해킹 방법인데 사실 많은 개발자들이 이 부분은 크게 또 신경 안 쓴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뭐 실무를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런 내용을 안다고 개발에 다 적용하기 <laughs> 힘듭니다. 왜냐? 일정에 쫓기기 때문이죠. 일정에 쫓겨서 밤새고 뭐 오류나고 수정하고 정신없는데 주말에도 출근하고 이런 부분을 알아서 잘 처리한다. 이게 쉽지 않죠. 보안과 개발 일정은 비례합니다. 보안이 강화될수록 늘어날수록 많은 신경을 쓸수록 개발 일정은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기능 구현의 우선이고 기능 구현을 우선시하고 이거에 쫓기다 보면 기능 구현만 하면 되지 이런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보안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지만 넘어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건 뭐 솔직한 저도 개발자로서 하는 이야기고요. 물론 이제 제가 만약에 사업을 해서 사이트를 만든다 그러면 신경을 쓰겠죠. 근데 이거 프로젝트 이론으로 들어가서 개발에 쫓겨서 야근하고 밤새고 주말에 출근하고 이런 상황이면 사실은 누가 지적하지 않는 한 보안은 신경을 못 쓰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감리 때 나오면 그걸 일괄적으로 그냥 수정합니다. 일괄 수정하는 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건 뭐 개발자의 허허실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뭐 미국이나 선진국 쪽, 선진화된 IT 쪽에서는 이런 부분까지 다 개발 일정에 포함해줘서 충분히 소스를 안정화시키고 보안을 강화할 수 있는 시간까지 주어지는 합리적인 프로젝트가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개발 환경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선진화되지 않은 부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안이 많이 취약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secure coding에 대한 속담 몇 개 모아봤습니다. Release, 서버를 완성해서 오픈하기 이전에 소프트웨어 취약점을 50% 줄이면 침해 사고 대응 비용이 75% 감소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오픈하기 전에 50% 줄이면 70% 감소한다. 그 다음에 92%의 보안 취약점이 네트워크가 아닌 어플리케이션을 발견된다. 그러니까 코드를 잘 짜야 된다는 거죠. 보안에 신경 써서. Release 이후 오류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약 3만 달러에 3만 불의 비용이 소요하지만 개발 중 오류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5천 불이면 충분하다. 그러니까 오픈을 하고 나서 문제가 터지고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서비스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보안 문제가 터졌어요. 그러면 서비스의 사이트의 신뢰 문제, 운영진, 경영진, 고객과의 문제, 운영 중에 이걸 보완하기가 또 문제, 만약에 바이러스가 들어왔거나 해커가 침입을 했을 경우 어디까지 소스가 감염됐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전부 소스를 전수검사를 해야 된다는 이런 문제, 엄청난 비용이 들죠. 근데 만약에 개발하는 중간중간에 이걸 잘 체크해서 보안 코딩을 하게 되면 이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IT는 왜 이게 잘 안 되냐 이거죠. 예. 개발자들이 많이 <laughs> 고충하는 내용입니다. 자, release 이후 오류를 수정하고자 할 경우에 설계 단계보다 100배 증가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자, 자바 Secure Coding 가이드로 제가 진행할 텐데 KISA라고 한국인터넷 진흥원이 있습니다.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여기 보면 자료실에 기술 안내 가이드가 있어요. 이걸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설명을 쭉 드리고 이론적인 설명을 먼저 드린 다음에 이해를 여러분이 하시면 그 내용을 가지고 실제 샘플 코드를 짜올 겁니다. 그래서 JSP 자바에 MySQL을 연동해서 실제 샘플 코드를 짜보고요. 뭐 파일 업로드도 해볼 수 있겠죠. 짜보고 그래서 어떻게 해킹이 가능한지, 어떻게 권한 획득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을 샘플 코드를 짜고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PDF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2012년 9월이 마지막에 release 돼 있어요. 뭐 사실은 이 자바 언어라는 게 뭐 자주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이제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마지막 버전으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 들으실 때 이 사이트 가셔서 요 PDF를 다운받으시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내일은 실제로 이 개발 환경 또는 해킹 환경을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겠고요. 그래서 Tomcat을 깔아보고 다음 시간에는 자바 테스트 환경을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